아, 너무 너무 반응이 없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네, 가자.
그냥 가면 어떡해요?
마트.
이 정도 비까지는 괜찮아요.
안 돼. 가자. 비 쏟아지는데? 안 돼. 감기 걸려.
비가 옵니다. 입질은 없고. 따라오시죠. 소리가 지나가네요.
오늘은 캠핑에 집중하랍니다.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자면뭐하니TV 두 번째 영상 캠핑, 캠핑 낚시.
오늘도 그냥 잘걸그랬어요.
<laughs> 브레이크박스 영상을 편집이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텐트를 쳐놓고 준비를 다 하고 장을 보고 온 사이에 강풍 때문에 텐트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급하게 차 속으로 들어와서 요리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 요리는 한우 꽃등심, 우삼겹, 차돌박이 비슷한 거 있죠. 그리고 까르보나라 파스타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베이컨 넣고 여기 마늘 바게트도 찍어서 먹을 거예요. 일단 고기부터 구우시죠. 그냥 충남 어딘가에 있는 야외 캠핑장이에요.
대호지에서 되게 가까워요. 뭐야?
대호지, 대호만. 낚시도 꽝치고 텐트도 날아가고 하는 일마다 이러네. 와우, 와우, 와우.
이거 한 잔 해야겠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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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이거 다
진로인스택.
음, 깜짝
소주 한잔.
아, 죽이죠.
뭔가 캠핑도 재밌어요. 이런 리얼 상황. 자, 면 투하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어, 저희가 요리를 못하는 사람은 아닌데. 오, 칼 두 대였어. 우리 뭐 좀 되는데요? 한우 꽃등심.
아, 소리.
음, 이게 한 번에 얼마나 지?
고기는 삼백 그램 정도에 이만 몇천 원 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아늑하다 근데.
어.
네.
네네. 와, 와, 와.
이걸 어떻게 버리는 거지? 만 원 되거든요. 아. 일단 밀가루 냄새는 안 나고 좀 꼬들꼬들한 한판 굽고 딱
상한 거 먹어? 어, 조금 일단 사면 될 것 같아.
조금 소리에서 한번 끓일게요.
꺼도 되겠지?
네, 꺼도 될 것 같아요.
어, 한번 볶으려면.
그 이렇게 구워서 이게 자, 청정원 거예요. 청정원 거 까르보나라 베이컨.
조리법은 예.
네, 빨리 주세요. 하. 자, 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이 정도?
어, 이거 고기도. 짠.
음,
더 맛있어요.
음. 음, 차갑다. 저 녹화 버튼 누른 거 맞지?
음, 볼게요.
몇 개만, 몇 개만 덜 하시. 큰일 났다. 버려야 돼. 아,
아, 또.
음. 크림이라 잘 안 식어요. 불어도.
지금 되게 불쌍해 보이겠지만 진짜 맛있어요. 청정원 거라서 맛있는 것 같은데.
와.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 미성년자 아닙니다. 어른이에요. 소주 먹을 수 있는 나이가 됐습니다. 자, 하, 뜨거워.
난 요거. 아.
그냥 코펠 뚜껑에다 해 먹어도 아웃백 가서 먹는 거랑 비슷한 맛 나요. 밖에서 먹는 따뜻한 음식은 맛있을 수밖에 없어. 아 근데 콧물 나와. 아, 아.
이번 촬영은 정말 캠핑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거의 조난 영상을 <laughs> 찍고. 원래 오늘 제가 화목난로도 준비를 하고 화목난로에서 이제 난로 위에다가 고기도 구워 먹고 하고 싶었는데 이 블랙박스 영상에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차가 들어오자마자 텐트 날아가는 걸 눈으로 봤어요. 아...
실화야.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진짜로.
폴대가 바로 휘어버리더라고요. 안 거들 수가 없었어요, 텐트를.
지금 이제 그 까르보나라 소스에 마늘 베게트를 찍어 먹으려고 갈릭, 갈릭 베게트. 근데 이게 약간 젖어야 맛있어요. 이걸 면으로 살짝 덮어 놓을게요. 이거는
이 정도면 우리 컨셉 거의 잘걸그랬어요 지금.
잘걸 그랬어로 바꿀까요? 두 번째 영상 두 번 다 실패인데
망. 그때 그 옷 잘 빨아 입어, 입고 있어요.
전 영상 좀 봐주세요. 혹시 주위에 대한민국 그 아저씨들 있으면 잘해주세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물론 우리 아내들도 고생 많이 하고 항상 고맙고 미안하지만 아빠들도 고생 많이 하니까 봐주세요.
자, 다음 하겠습니다. 매매 베게트 자면뭐하니 잘걸그랬어.
음!
음, 마지막 등심이에요. 아, 아,
그냥 야해 너는. 아, 다리.
이게 저의 앵글이 각도가 좀 안 좋아요. 지금 얼굴이 이렇게 약간 그 뭐라 그러죠?
음.
형은 얼굴이 작게 나오는데 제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잖아요 지금. 어, 먹던 거.
와우.
확실히 추우니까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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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안 켜져 있었다니까요. 불 꺼졌어요. 아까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 갔다 오게 할까? 불 켜고, 불 켜고 오기?
아까 두 불 왜 이렇게 해요?
벌칙으로.
<laughs> 가위바위보 따위로 그런 큰 벌칙을 한다고요?
큰 벌칙이라고?
저 어떻게 혼자 갔다 와요 저거를. 난 못 가요. 난 솔직히 형이랑 같이 간다도 난 가기 싫어 지금.
그건 내가 살린다. 어떻게든 살린다 내가.
<laughs> 아 진짜. 어 냄새. 김치 하나. 그래서 짠 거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요, 그죠? 자, 기가 막히죠? 저희 자면뭐하니 티비는 이제 유부남들의 유부남들이 직장인들도 괜찮아요. 직장인들, 학생들 다 괜찮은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다 열심히 일하시고 이제 일요일 날 쉬는 날, 공휴일 날 이제 집에서 잠만 자면서 시간 보내지 말고 티비만 보고 있지 말고 나와서 좀 오늘은 좀 힘들었지만 나와서 이렇게 재난도 즐기고 음, 녹조탕도 좀 빠져보고 이렇게 어? 소주도 한 잔씩 하고요. 학생들은 안 되지만요. 이런 이런 방송입니다. 잘 봐주세요. 저희 채널은 이제 일요일날 집에서 자지 말고 잠만 자고 티비만 보고 그러고 있어봤자 남는 게 없습니다.
남는 거 없어요.
나와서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고, 뭐 물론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 아버님들, 그 아내분들이 나가면 뭐 잃어버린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는데
<laughs>
이겨내세요. 여보, 나, 나, 나 하루만, 하루만 캠핑 한번 갔다 와볼게. 그러면 그 하루를 힐링을 하면 일주일, 이주일은 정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정말 행복하게 일할 수 있어요. 열심히 일하시고 일도 중요한데 집안에서 저는 저는 조금 저희 와이프한테 미안하지만 많이 <laughs> 많이 못해줘요.
속 얘기하면 안 돼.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다시 집안일도 도와주시고 집에 강아지 똥도 좀 치워주시고 애기들 기저귀도 좀 갈아주시고 이거를 우, 우리 와이프가 보면은
넌, 너네?
모른 척하고
요거 한 개 켜놨다고 되게 신경 씁니다.
그니까요. 되게 말도 조심하게 되고. 전 떠먹는 피자를 뚜껑을 덮어놨어요. 우삼겹을 덮어놔서 더 열어주세요. 자, 피자 치 우리 비상식량.
안 녹았어요.
근데 원래 칸초랑 시리얼에는 숨은 그림 찾기가 있었는데 요즘은 없네요. 원래 있었죠? 고래밥이었나? <laughs> 하여튼 안에 숨은 그림 찾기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건데 자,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 이야, 리얼이다.
아,
불고기 사각 피자.
와, 이건 튀겨졌어. 이게 봐봐. 우와.
이야, 약간 탄 거 같은데 탄 거 아니에요.
어, 안 탔어.
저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평소에 말할 때 이제 치킨에 맥주, 뭐 피자에 맥주 이렇게 말하는데 아시는 분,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피자는 소주입니다.
폈어.
자, 빵이 정말 바삭합니다. 탄 거 아니에요.
음.
바삭해요. <laughs> 바삭합니다. 바삭해요. 형님, 저 웬만하면은 이쪽 캠으로 해주세요. 제가 이쪽이 얼굴 너무 넙대대하게 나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부러 가까이 가서 찍은 거는 이, 이렇게 옆으로 보면 얼굴 너무 넙대대하게 나와요, 형님.
오, 따뜻해.
웬만하면 앞에 걸로 해주세요. 네, 그래도 웬만하면 좀 이쁘게 나오는 게 좋잖아요.
이걸 한번 끊을까? 그러고.
오늘 준비한 먹거리는 다 먹었고 이제 차에 매트를 피고 잘 준비를 할 거예요. 그죠?
<laughs> 와, 화면 꺼져 있어. 와, 네? 저...
오늘 준비한 음, 음식들은 다 먹었고요. 지금 이제 조금 정리하고 차에다가 매트를 피고 잘 준비를 할 거예요. 이거 좀만 더 먹고 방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쉐보레 올란도. 성인 두 명이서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잘 거고. 자, 이거를 아예 잡시다. 따뜻하게. 오, 바람 부는 소리가.
우와.